가봅시다.
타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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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끌려가 어차피 이거 공으로. 아, 이러면 한 빠지면서.
나도
난 괜찮아.
어, 일단은 음성은 좀 된 것 같거든? 지금 음성 너무 큰가? 음성 어때? 크기는?
메모장 피드백 노트 켜봐.
피드백 노트 켜봐. 잠깐만. 뭐야, 나 놓고 보고.
사운드 티키타카 좋은 한타 때 소리 안 물리게 조용히 하기.
잠깐, 위로 거 말고.
<laughs> 아니 씨발, 게임 피드백 한 줄 알았는데 방송 피드백을 했구나.
잠깐만, 민규 거 잠깐만. 민규 존나 처할 것 같아.
마이크 소리 좀 멀리해서 사운드, 사운드 티키타카 좋은 한타 때 소리 안 내 소리 꺼!
뭐야, 나 놓고 보고. 잠깐, 위로 거 말고.
내 소리 꺼! 게임 피드백 한 줄 알았는데 내 소리 꺼!
사운드
사운드 티키타카 좋은 한타 때 소리 안 내 소리 꺼! 반응 속도 테스트 들어가봐. 구글의 반응 속도 테스트. 와, 반응 사람이 아니다 진짜로. 와, 아니 뭐야? 어떻게 칠, 나 칠백 나오는 사람 처음 봐.
아,
아, 들어와봐. 피지컬 테스트 갈게. 피지컬 테스트 갈게. 점멸 유체화, 마법 대재앙.
오케이.
마법 대재, 아니 마법 대재앙이라니까.
그, 그, 아니, 아니, 바꾸려고 했는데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게임이.
아, 와, 아니. 무빙이 보여요? 아유, 스탑 무빙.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 나도 이제 예측 알았고 느낌 왔고. 어, 나 느낌 왔어.
어.
나 감 빨리 잡죠. 아,
오.
응. 야, 너 별거 없는데? 야, 이게 상위 일 퍼센트야?
하. 무빙 좋은데?
아니, 근데 너 나랑 별거 없는데 너, 너 맞아?
하!
레레레레레레. 에?
와! 자, 휴.
저 누님 좋온다 웃기다 키키키으.
느낌 있고. 아유, 뭐야. 아유, 딜교환 쌈이득인데요?
아, 아우, 씨.
아, 근데 여기서 내가 너 솔킬 따면 혹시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 이래도 이겨. 해봐.
오케이. 이제 나 이렙만 되면 끝나는 거야. 무빙 예측이지!
와!
아유, 눈에 보여요.
아니, 아니, 이게, 아니.
눈에 딱 보이죠? 니, 님 솔킬이죠?
아니.
솔킬! 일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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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네. 어, 님, 그렇게 아프셔가지고. 어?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네. 오른 쓰자.
민규야. 아니, 의미 없는 지구, 지금이지?
아, 오늘 오른 쓰자, 오른 쓰자.
그치? 아, 기 살려주네.
아, 오른 쓰.
아, 기분 있네. 오케이.
어, 초대 왔네. 아, 바로 첫 경기.
오늘 메인 메인 매치인 거 알지?
아, 뭐라고?
엠케이. 오늘 메인 메인 매치인 거 알지?
야, 결승전이네, 이거 보니까.
어, 나한테는 이번 경기 LUF 대회급으로 중요해.
미리 보는 결승전이군. 아, 라이즈.
라이즈 괜찮아?
아, 라이즈는 아닌 것 같아.
괜찮은 거 맞아?
에이피 뭐, 하, 뭐 하는 게 좋아, 그러면?
뭐 없어?
해봐. 알았어, 해봐.
라이즈가 나을 듯, 진짜로 믿어봐.
됐다.
알았어, 해봐.
야, 채팅창에 교이즈 지지 올라오는데?
아, 진짜 믿어줘.
노이즈 안 봐주면 던진다고?
어차피 봐줘도 던져.
그건 맞아.
제발 터질 대로 터져라 뜸이큐.
나이스.
뭔데?
아.
세트도 아,
쓰레쉬 미드 갈 거야 민교야.
음?
조심해봐. 세트 노플이야.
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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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니까.
간다고. 와. 아니.
까비. 쓰레쉬 노플. 괜찮아 괜찮아. 지장 없어 지장 없어. 칼날 하나 먹어. 그럼 되지 않아?
어, 먹, 먹어, 먹어봐 먹어봐. 형 퍼센트를 알려줘야 돼, 퍼센트를.
칼날 먹고? 음. 나 이거 칼날 먹을 렙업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바로 쉴 거야.
아.
top, 어, top 딜교환하고 있고 우리. 천천히 해봐. top 잡았다 이거.
노텔.
top 잡았어 잡았어. 천천히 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좋아.
전령 바로 쳐. 이거 웨이브 밀어 그냥.
이거 죽일만한데? 와줄래 여기? 세주아니?
붙어줄게.
까비.
세주아니 붙어 세주아니 붙어 세주아니 붙어.
나는 나 탈까?
아직.
오케이. 타야 돼 말해.
할게.
타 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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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타.
어. 음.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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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해봐 해봐 해봐.
이거 이거 쓰레쉬부터. 쓰레쉬 노플.
오케이 어.
둘 다 노플.
까비 까비. 어, 둘 다 노플.
까비.
둘 다 노플.
나 미드 받으러 갈게.
쓰레쉬 여기 있다.
지금 이제 백스 어 안 돌아다닌다 근데.
쓰레쉬랑 칼리 집 끊었어 내가. 한 번 더 꺼낼게 그냥. 형 천천히 해봐 천천히.
쫄길 또 딸 것 같거든.
끊었어? 칼리.
나이스.
올라가, 나 올라가.
어, top 천천히 해봐. 나이스!
땄어.
<laughs>
나이스.
그, 어.
뭐야?
아니 탐켄치가 깡패인데 그냥? 피가 피관리 잘해놓으면 돼
형 여기 와다 있다. 와봐봐. 올라와봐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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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탐켄치.
뭐야 뭐야 이거?
오예 야예 예.
지웠는데?
세트. 나이스.
이거 근데 다이브 될 것 같은데 뺄까? 안 끌렸거든.
나이스.
아니 안돼 안돼 다이브 안돼 안돼. 아니 이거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다이브 안 당해. 백스 플래시는 있는 거지?
플래시 한번 빼볼까? 잠깐 가볼게.
그래도 되고. 잡을만한데?
가볼 수 있나?
잡을만.
까비. 아, 형?
아 까비 까비.
괜찮아?
아니지?
백업 가.
아!
아.
아, 엠케이!
아니 저게 안 죽냐? 어?
나
빼야돼.
안돼 안돼 그만.
탈까? 필요한 말해. 탈게.
빼야 돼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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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아 잠깐만 내가
와.
아니 아니 아니.
상처 줄게. 상처 좀만 버텨봐. 아 미안해.
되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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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해봐 해봐.
안 된다. 안 된다.
아, 왔어 왔어 왔어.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천천히 천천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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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나 텔 십오 초.
들어가 들어가. 아 까비. 나 버틸게. 버틸 수 있어.
어 버텨봐.
나이스. 얘 땄어.
좋아 나쁘지 않아. 보호막하고.
나이스.
어 천천히 할게.
나이스.
해봐, 해봐, 해봐.
좋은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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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돼 돼 돼 돼.
좋은데? 얘 노궁 얘 노궁 얘 노궁 노궁.
좀만 좀만. 나한테. 어 나이스.
볼베 노궁 볼베 노궁.
아, 씨발.
아 내가 쳤어야 됐는데.
텔레포트 가는 중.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알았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아까운데?
아 너무 아깝다.
소리.
아 내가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여기 보세 내려가 라이즈 쪽에.
볼베.
그냥 돌, 돌려라 타곤산을.
살짝 조여, 살짝 조여봐, 살짝 조여봐.
어.
와봐, 와봐.
이거 할만해
쪼여달래 쪼여달래.
간다 간다.
할만해. 얘 노플
와봐.
와보래 와보래.
아니야?
해봐.
공이라도 빼자.
해봐, 해봐, 해봐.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안 무빙 해줘 괜찮. 안 무빙 해줘.
어, 안 무빙 해줘 켄치가.
어.
그만 그만 그만.
예, 먹어줘, 먹어줘.
백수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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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수공.
아이고.
나한테 와줘.
손에 빠졌다.
얘네 더 못 들어와, 백스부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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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계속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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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봐.
아니 나 먹지마. 왜 나 먹어?
아니, 미안해.
아니 해봐. 알자 알자 알았어 알았어 해봐 해봐 알았어 알았어. 해봐 해봐.
백스 잡았어, 백스
그냥
천천히 해봐.
잡았어.
싸움 이겨 싸움 이겨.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좋아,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묶었어.
나이스.
아. 아, 그래? 어, 미안, 미안.
얘네 바론 시야 없어. 이거 나 그냥 뒤로 한번 쪼일게 이번에.
오케이. 나 테론이야. 나 바로 합류돼.
조인다고, 오케이.
어
님 다섯 개
봐줄게. 나도 올라갈게.
쓰레쉬 온다 쓰레쉬 온다. 어, 어 시야 온다 시야 온다.
역시 에너지장 없는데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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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다시 잠
스마트하네요.
아래로 아래로 일로 와봐.
오케이. 나 테론.
잠깐만 잠깐만.
걸어가자.
간다. 어 올라왔다 올라.
여기 여기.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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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제
나, 나, 나 없긴
여기 여기.
보제 보제 보제.
아, 나 여기 탈까, 혹시?
가는 중.
아니야 아니야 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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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마.
안 탈게. 오케이. top 밀게. 세트 왔다.
그냥 해 그냥 해. 잡아봐 잡아봐. 스턴 걸렸어.
아,
그냥 천천히 잡아. 나이스.
해봐 해봐 민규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쭉 가봐.
쭉쭉 해 쭉쭉 해.
뭐 없어? 바론 볼 생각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다 와봐 다 와봐 바로 보자 바로 보자. 와봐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어 바론 봐 바론 봐.
나텔 타?
앞에 바로 찍어.
탑이자 바뀌어. 쟤네가 급해, 쟤네가 급해.
천천히 탐켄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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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
아.
천천히.
앞에 서줘 앞에 서줘 앞에 서줘.
앞에 서줘. 그렇지 그렇지.
뒤에 뭐 하나 돌지 않았냐? 뒤에 뭐 백스
간다.
아니야 몰라 몰라.
돈거 같은. 뒤에 백스 뒤에 백스 뒤에
싸움 봐도 돼, 싸움 봐도 돼.
어.
백스 뒤에 백스.
아.
나 죽었어. 괜찮아. 천천히 해봐. 칼리스타 잡았다.
헤이. 나 피에스 한번.
좀만, 좀만. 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세트 봐줘, 세트.
다 됐다.
어 포커싱 좋다. 다 잡으면 돼. 먹고 용쳐. 어 나이스 노플이야.
괜찮아.
오히려 좋아. 띄울게.
잡아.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나이스 서렌.
야, 뭐 이런 판도 이기네.
나이스.
이런 판도 이겨.
굿!
피시하다.
근데 이거 초반에 진짜 어려운 조합인데 이걸 이기네.
굿.
지금 이상호가 굉장히 자존심 상한 게 원래 항상 자기의 쓰레쉬로 보여주고 밴이 돼야 되는데 자기의 쓰레쉬가 그냥 풀린다는 게 자존심이 너무 상할 거야.
너무 추워서 그런 거 아니야? 너무 추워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에이피가 많네.
챔피언 분석.
그래 한 판 지자.
어.
밴 픽
그래 편하게
그래.
이미
해.
어, 내가 연습해올게.
밴 픽 밴 픽 이미 망했어.
연습하고 있어.
아, 밴 픽 개망해서 그냥 top 정글 위에서 뽑아야 돼 보니까. 근데 이 판도 이길 거 같냐 왜?
나도 나 왜 왜
어.
어, 이길.
이길 것 같지 이 판도?
왜냐면 내가 안 죽으면 돼. 안 죽을.
근데 이 판마저 이기면 저 팀 그냥 포기하라 하자 대회.
그니까.
오케이.
상윤아, leash 가능해 이번 판은?
bottom 말한 거야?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나 바이 온다 바이 온다. 봐줘 봐줘.
보자
피들 와봐.
나 테론, 난 테론.
피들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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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해봐
나 텔 탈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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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자 하자
해봐 해봐 해봐. 텔 와
나
하자.
텔 와 텔 텔.
탈게, 탈게.
어.
나 핑차 켰어?
텔 없는 애, 풀 없는 애 누구야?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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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징크스 봐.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위까지. 천천히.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 그만.
아, 까비.
웨이브 밀고 다시 top 가.
아.
오른 오른 top 가 오른 top.
오케이.
됐다 됐다. 내가 뚫어도 돼. 내가 공 봐줄게.
어 뚫어보자 뚫어보자.
끌려도 돼.
미드 클리어 봐줄게.
나 없어, top 미아야.
괜찮아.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밀어 밀어.
피들 육만 찍고 바로 이거 절.
가는 중 가는 중.
아 먹혔네? 끌어봐 끌어봐.
나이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바이 있다 바이.
오케이.
해야 돼 민규야. 그만 그만.
빼 빼 빼 빼.
네, 나이스.
여기까지만 할게.
스파밍하고 내려갈게 우리.
블루 살아있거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평에 와봐.
블루 하자 블루 하자.
블루 어,
고스만 먹고 블루 가자.
하자고?
먹고 와 먹고 와. 아니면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어.
바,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웨이브 밀고 밀 거라서. 웨이브 밀고 밀 거라서. 형?
내가 먹을게 블루를.
어 먹자 그냥 우리.
그냥 그냥 저기 레드 보스 먹으라고 하고.
어 황형 거 먹어 그냥.
아 뭐야, 아니 대답하지 않았어 팡이 형?
뭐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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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와줘야 돼. 피드 와줘야 돼. 피드 와줘야 돼.
예 와줘야 돼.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요네 간다. 요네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왔어. 끌면 뭐 할만하고.
없어 없어. 그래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top이 안 보여. 나 못 가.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나 살아.
형 나오면 죽어. 나오면 죽어. 애들 다 대기 중. 애들 다 대기 중.
살아 살아.
빨리 써 빨리 써. 나이스. 이 정도면 텔 그나마.
오른 밀어봐. 오른쪽 밀어봐.
어 밀게.
게이드 이 킬 먹었어연.
아,
바이 와도 이 대 일 이길 듯.
아 궁각 괜찮나? 여기서? 여기 넘어가죠? 넘어가죠?
넘어가지지 않나?
여기.
넘어가지는데 안 나올 듯? 미드 조심.
이게 맞네.
아 미드다 미드다. 아, 뒤졌다.
우리 너무 다 맞았네.
해도 될 것 같은데? 해도 될 것 같아.
아 너무 다 맞았네.
아이고 와드.
아이고.
해볼게 해볼게.
야, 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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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
가봐, 가보자.
쭉 해봐 쭉 해봐 쭉 해봐.
노궁이야 노궁 노궁. 할만해.
천천히. 아, 아 내가 먹게.
나이스.
내가 먹게.
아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이거 텔
텔 오냐? 텔 오냐? 디테일 와 디테일 와.
난 코리아 오른 오른 오른.
쓰레쉬 봐야 돼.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아, 쓰레쉬 봐야 돼. 쓰레쉬. 쓰레쉬 봐야 된다고.
궁궁궁궁.
막았어 막았어. 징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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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징크스.
아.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가는 중.
내가 몸 대고 있어. 내가 몸 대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용 나왔어 용.
용 먹어 용 먹어 피들스틱.
바이도 잡으실?
해볼까?
자 자 자 자 자 자.
나 mana가 없어.
와봐 와봐. 와봐 와봐.
내가 탱이야 내가 탱이야 내가 탱이야 내가 탱이야.
잡으면 돼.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그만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끝, 끝, 끝.
아, 뭐야 텔
그래서 오른 top 가 오른 top 가.
끝났는데? 아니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나이스. 가봐 가봐 해봐. 나 가는 중.
지린다 쓰레쉬. 괴물 아니냐?
어차피 안 하면 아 뭐야?
타워에 타면 어떡해?
아 죄송.
여기도 텔 있는데.
디테일은 안 돼서.
와드 박아달라 하지. 나 와드 박아주려고.
그러게. 아 이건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죄송 죄송.
나 미드 가는 중.
올라갈게. 원형에 와드만 넣어놓고.
이번에 전령 깔면서 보자 이거.
응 나쁘지 않아.
요네 bottom이거든? 이번에 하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해도 돼 해도 돼. 여기 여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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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와 와 와 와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못해.
요네궁 생각해 얘들아 요네궁.
아 텔이 안 끊어지네.
잡아 잡아 잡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 내려가. 나 내려가고 있어. 나 내려가. 좀만 기다려줘. 가고 있어. 어 저 잡았다.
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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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대.
개피 만들었는데 아 아깝다.
오대 오대 오대.
나이스. 어 뭐야?
어 너무 아까운데 이거.
그래.
내가
요네궁 요네궁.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해도 돼 그래 해도 돼.
나이스.
아 천천히 하려고.
전령 있나? 아 우리 죽어.
여기서 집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 한번 체크해봐 오른. 여기 있다 이 새끼 이거.
콩콩이 콩콩 궁 쏴, 궁 쏴. 머리 궁 쏴 오른.
궁, 맞춰?
맞춰 맞춰 맞춰.
여기 나이스.
너 끌려간다.
아! 아!
<laughs> 살아나올 수 있니?
씨발.
내가 살려, 내가 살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살려줘 살려줘.
나오면 잡자. 나오면 박치기 준비. 박치기 준비.
살려줘, 살려줘.
어 나이스.
살려줘.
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간다 간다.
천천히 해봐.
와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앞라인부터 해봐 앞라인부터. 나이스 천천히. 거기까지 거기까지 여기까지 부터.
어그로 핑퐁.
민교야 근데 민교야 근데 조금 위험했다 너.
나도 심장이 떨려갖고.
너 너 임마 너 그 바위궁이나 요네궁만 쓰면 너 갔어.
오 뭐야? 아 까비.
휴 다행입니다. 초시계로 바로 핑퐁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적당히 하라고 긴 말 왔는데요?
뭐가?
아니, 청년 이상호한테 긴 말이 왔는데요 갑자기?
패시브만 한번 터트리면 되긴 하거든.
일단 어디부터 다닐까?
어 잠시만요.
잠시만. 지금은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음.
아니, 뭐 지금 뭐 챙길 수 있는 것도 없어서 그냥 계속 그 본대 쪽에 그 팀 많은 쪽에 몸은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가봅시다.
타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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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끌려가 어차피 이거 공으로. 아, 이러면 한 빠지면서.
난 괜찮아 얘들아. 난 괜찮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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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일로 뺄 수 있나?
못 뺄 것 같아.
나 살아 나 살아 나 살아.
어디로 타 어디로?
빼야돼 빼야돼. 나이스! 이걸 살아?
어, 그럼 나 밀게.
나 살아.
어떻게 타?
요네 뭐냐?
아니 아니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야 정비해야 돼 정비해야 돼.
와 이걸 어떻게 살았어?
살아요.
그만 밀어 그만 밀어.
일단 일 차 밀었어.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블리츠부터 아니 셀시 벌레부터 벌레 컷.
가자 가자. 얘네 딜 못해.
나왔어. 봐주자 여기. 아칼리 봐줘. 나이스!
와.
들어가나?
해도 돼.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나이스.
와볼래? 와볼래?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와볼래? 와볼래?
어, 내가 이거 시켜줄게 펀치 시켜줄게.
와볼래?
끌어봐 끌어봐.
와볼래?
무빙 씨발.
아, 아, 아 뭐야?
끈줄?
아 지금 끌게 지금 끌게.
아니
어 뭐야? 아 씨발 뭐야?
못해.
왜 이게 왔지? <laughs> 뭐야? 뭐지 이거는?
뭐야 나 또.
일단 원딜은 잘랐는데.
깜짝 놀랐어.
저게 왜 끌렸지?
되게 밑장 빼기도 할 줄 아는데?
아니 공포 때문에 아무.
어 나도 죽었어. 일단 빼봐. 아 근데 공포 길네.
그랩 차이 보소.
이거야 잡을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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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잡을게.
음. 그 다음에 민교 강화해줄게.
아 저 아 아 저 팡이 형.
어? 어?
어?
아 이거 진짜로 온지 몰랐어.
아 근데 아니 나 바로 옆에 서 있는데 강타로 쳐먹는.
얘기를 해줘야 알지.
아니.
얘기를 안 하면 팀게임인데 디코 폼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 말을 안 해서 먹은 거구나.
얘기를 해줘야지.
그래 말해줘야지. 가자 이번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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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
공싸
옆구리 와서 공싸. 아니.
아, 아, 아 이게 아닌가?
어 아니야 맛 나쁘진 않아.
아, 느낌 온 것 같은데?
이 모데 모데 있음.
어.
잡았어. 잡아봐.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마켓.
어차피 가렌이라 그리고 죽지도 않아.
응.
어허.
아, 여기 너무 못한다.
정말 고마워.
너무 쉬운데?
게임이 긴장감이 없다.
이지.
아까 게임이 너무 쉬운데? 아 이게 근데 미드가 이게 아 그러니까 상윤이가 선견지명이에요. 내 위에 미드가 없어 이번 대회 때.
그래.
끝.